안녕하세요. 렌코 문팀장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구독자분들을 위해 찾아왔습니다. 오늘 비교해 보실 차량은 그랜져 이 점 오와 k eight 이 점 오 가솔린 차량 비교 컨텐츠입니다. 구매 전에 한 번쯤은 영상 봐주시고 진행하시면 좋고요. 영상 끝부분에 유지비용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차량 가격입니다. 차량의 등급과 옵션을 임의로 선택해 보았습니다. 할부나 장기렌트 리스 시에 적용되는 개소세가 오 퍼센트이다 보니 오 퍼센트 가격을 적용하였고요. 그랜저는 가장 기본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이고 차량 가격 삼천삼백육십오만 원에서 플래티넘 플러스 백오십만 원, 프리미엄 초이스 칠십오만 원 옵션을 포함한 총 차량가 삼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. 케이팔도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 등급인 노블레스 라이트고요. 차량 가격 삼천삼백사십만 원에서 드라이브와이즈 백이십만 원, 내비게이션 팩 백오십만 원 옵션을 포함한 총 차량가 삼천육백십만 원입니다. 이십, 삼십 대 젊은 분들이나 실내 ambient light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타일 옵션 백만 원짜리를 꼭 추가하기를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제원입니다. 전고는 그랜저가 미세하게 높고요. 전폭은 동일합니다. 전장과 휠베이스는 케이팔이 조금 더 높습니다. 제 고객분 중에 키가 백구십인 법인 대표님이 계셨는데 k8 출고를 하시고 운전을 하시다가 목 디스크 올 정도로 목이 꺾여서 운전하시다가 실내 공간이 너무 좁다고 느끼시고 쏘렌토로 차량을 기변했던 일이 있었는데요. 전고가 저렇게 높아도 키 크신 분들에게는 불편하실 수 있으니 꼭 실차 시승 정도는 해보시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제원입니다. 배기량, 토크, 변속기, 연비 모두 동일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네 번째, 옵션 핵심 내용입니다. 먼저 옵션을 보기 전에 판매량 추이를 살펴보면 그랜저 같은 경우에 최근 사 년 동안 국내 승용차 판매 일 위 자리를 차지하면서 국민차로 대접을 많이 받았지만 칠월에는 국내 승용차 순위 십 위까지도 밀리기도 했죠. 하지만 다시 최근에 일 위를 했습니다. 그런 그랜저에서 빠져서는 안 될 옵션이라고 생각되는 게 플래티넘 플러스인데 빌트인 캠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옵션가 백오십만 원으로 조금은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상대적으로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은 칠십오만 원 가격 대비해서 가성비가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케이팔은 상대적으로 출시된 지 칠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여전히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지난 칠월에는 그랜저보다 팔백 대 정도가 더, 더 팔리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. 내비게이션 팩 백오십만 원을 선택하면 panoramic curved display는 운전자에게 한껏 편의성과 내비 보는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데요. 커브드 단가가 꽤나 비싸서 그런지 옵션가도 상당히 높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도 필수적으로 넣어야 합니다. 무조건. 다섯 번째, 외관입니다. 구독자분들은 그랜저와 케이팔의 헤드램프 중에 어떤 눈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그랜저 또는 k8 개인 취향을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하고요. 기본 휠은 기본적으로 그랜저 휠이 조금 이뻐 보이긴 합니다. 둘 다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갑니다. 여섯 번째, 실내입니다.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국산차 통풍 시트가 성능이 워낙 좋긴 합니다. 일곱 번째, 안전 및 편의 사양도 앞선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느낌이다 라고 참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건 이제 이 차량을 운영하면서 드는 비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세금 부분입니다. 차량 가격이 비슷하면 세금, 유지비용, 견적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. 취등록세가 이백구십만 원에 부대비용 육만 원 포함해서 이백구십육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. 아홉 번째, 유지비용입니다. 자동차세가 육십오만 원, 보험료 백삼십육만 원, 유류비 이백팔십칠만 원이 들어가고요. 연간으로 따졌을 때 그랜저 사백팔십칠만 원, 케이팔이 사백팔십오만 원이 들어갑니다. 사 년 운영비용은 그랜저 천구백오십일만 원, k8 천구백사십삼만 원이 들어갑니다. 월 비용으로 계산해 봤을 때 운영비용은 둘 다 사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. 위 자료는 단순 참고용이고요. 유류비는 연 이만 기준으로 계산했고 보험료는 개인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열 번째 견적 산출입니다. 현금 할부 장기렌트 리스 견적이고요. 현금은 그랜저가 삼천팔백삼십이만 원, 케이팔이 삼천팔백오십이만 원, 할부로 봤을 때는 오십사만 원, 그리고 오십사만 원 동일하고요. 장기렌트는 삼십일만 원, 삼십이만 원, 리스는 이십삼만 원, 이십삼만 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월 납입금은 사십팔 개월 선납금 삼십 퍼센트로 계산된 금액이고요. 자세한 견적이나 차량 상담에 대한 문의사항은 아래 고정 댓글에 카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